안녕하세요. 제이에스 선생님입니다. 오늘은 이 부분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자, 여기 보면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라 그랬는데 예전에 한번 한 적이 있었어. 원과 직선이라고 하는 건 위치관계가 몇 개가 나타날까라고 한다면은 딱 세 가지 나타난다. 여기 요렇게 몇 점에서 만나? 두 점에서 만난다. 여기 요렇게 몇 점에서 만나? 한 점에서 만난다. 여기 요렇게 된다. 안 만난다. 이렇게 되는 것이야. 자, 그러면 요거에 대한 이름들이 각각 있겠지. 요거에 대한 이름들. 여기 한 점에서 만나는 거는 우리가 접선이라는 이름을 그었고, 뭐 이름 없고. 자, 두 점에서 만나는 거는 이제 할만하지? 할선 이렇게 되겠다. 그런데 아니 직선이랑 원 다 주어준 다음에 자, 위치관계 어떻게 돼? 점 몇 개, 몇 점에서 만나? 안 만나든지 한 점에서 만나든지 두 점에서 만나든지 구하래. 누가 못해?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뭘까? 그냥 어떠한 것들을 줬는데 원이 있고 원이 있고 기울기가 기울기가 이인 직선이 있어. y는 이엑스, 그 다음에 몰라 k. 얘를 이 k를 조절을 하면서 한 점에서 만나게끔도 해보고 두 점에서 만나게끔도 해보고 해봐라 라는 얘기야. 그럼 기울기가 양수고 y절편이 문자니까 미지수니까 얘가 저저저저저 한 점, 두 점, 두 점, 두 점, 한 점 안 만나 다시 막 이런 식으로 되겠지. 그럴 때 되는 이 k가 어떻게 될 것이냐 이런 거를 조금 알아보라는 얘기야. 그러면 우리 머리가 컴퓨터가 아니잖아. 그렇잖아. 음, 안 만나, 안 만나. 음, 한 점. 음, 그때 k는 몇 바로 나와? 아, 불가능이야. 이건 불가능이야. 그러니 어떠한 식을 써야 되겠지. 그 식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건데, 자, 우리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은, 자, 교점. 교점 두 개짜리 먼저 한번 해볼게. 어쨌든 직선도 이 차식이고, 아, 원은 이 차식이고 직선은 일 차식이기 때문에 연립하면 최종적으로 이 차식밖에 안 나와. 그럼 이 차식에서 교점이 두 개라고 하는 얘기는 식을 만족하는 근이 두 근이란 얘기지. 식을 만족한다? 방정식 아니야? 어, 방정식에서 두 근이 나와라. 이 차식이야. 그러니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되겠네. 간단하게, 간단하게. 어? 그러면 교점이, 교점이 한 개야. 교점이 한 개야. 그럼 판별식이 중근이면 되니까 영. 이거면 되겠네. 그 다음에 교점이 없어. 교점이 영 개야. 영 개. 그럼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되겠네. 이거야. 내가 지금 여기에서 얘들아 판별식 기억나지? 판별식이란? 이런 거 할 거 아니잖아. 그치? 판별식이 있는데 걔를 쓸 수 있고 두 점이면 크고 한 점이면 같고 안 만나면 작다. 이렇게 된다고. 자, 그러면 이번에 배운 지식으로 한번 활용을 해봐야지. 그럼 한번 한번 활용을 해볼게. 자, 원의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 이렇게 쫙 내려갔어. 쫙 내려갔어. 그래서 원의 중심을 여기를 점이라고 보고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내가 디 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선생님이 디 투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디 쓰리라고 한번 해볼게. 그랬을 때 이거를 원의 반지름과 비교를 해보면서 교점의 개수를 한번 찾아봐봐. 문자 대 문자로. 자, 그럼 봐봐. 첫 번째 여기 교점이 두 개 나오는 거 보면은 디 원이랑 반지름이랑 어디가 더 커? 디 원이랑 반지름이랑 어디가 더 커? 반지름이 더 크지. 그치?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작으면 두 점이 되겠다는 얘기야. 그럴 수밖에 없겠지. 그럴 수밖에 없겠지. 모양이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디 투랑 반지름이랑 비교해봐. 그럼 어떻게 돼? 쭉 그림 봐봐. 반지름이랑 디 투랑 어때? 길이가 똑같지? 그치? 같으면 교점이 한 개라는 얘기야. 디 쓰리랑 알이랑 비교해봐. 표현 알겠어? 표현 알겠어? 자, 우린 뭘로 풀어야 될까? 이걸로 풀어라. 이걸로. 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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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 <laughs> 왜요? 어? 자, 생각을 해봐. 너네가 이게 시험 기간이 되면 직선의 방정식도 들어가야 되고 원의 방정식도 시험에 들어가야 돼. 한 문제 가지고 여러 개를 알아봐야 되는데 이걸로 풀어버리면 판별식은 이번 학기에 배운 내용이 아니잖아. 어? 사실 중학교 때도 나오잖아. 그러니까 이걸로 풀게끔 문제가 나겠지. 이걸로 풀게끔. 둘 다 활용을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이걸로 하면 더 편하다. 그렇게 되게끔 문제를 내. 그렇게 되게끔. 어. 아니 막말로 막말로 이렇게 낸다고. 자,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사라고 하는 게 있어. 그런 다음에 내가 직선을 이렇게 줄게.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k는 영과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한번 해봐라. 원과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한번 해봐라. 판별식을 이용을 할 사람들은 어떻게 해줘야, 해줘야 돼? y는 사분의 삼, x 더하기 사분의 일 케이 집어넣어서 십육분의 구 엑스 제곱, 십육분의 일 케이 제곱 팍 정리해. 할 맛이 안 나요. 근데 이렇게 문제를 내. 이거 쓰게끔 하려고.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줘야 돼? 이 상태에서 아, 센터가 영 콤마 영이고 지금 반지름이 이구나. 그래서 교점이 하나가 나오게끔 하라 그랬으니까 d를 구해주게 되면 루트 삼, 사, 삼, 사, 오 이렇게 되면서 영, 영이니까 k 절대값 친 게 이면 되는구나. 아, 그러니까 k는 절대값 k가 십이니까 k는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구나. 답이 왜 두 개예요, 선생님? 아이, 왜 이래. 원이 있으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답이 두 개지. 얼마나 빠르냐. 오케이? 이걸로 하게끔 문제가 나온다고. 어? 이렇게 줘버리게 되면 점과 직선 사이 이 d를 구하라는 말밖에 안 돼. 더럽잖아. 정리해주면. 오케이? 그러니까 이걸 이용해서 풀 수 있도록 해보아라. 오케이? 개념은 끝이야. 개념은 끝이야. 어?